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를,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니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아멘.
어제는 하일이가 감기에 걸려서 몸이 안 좋아 학원에 끝나, 끝나고 데려오기 위해 제가 운전을 하려고 했더니 기름이 떨어져서 비상구비를 하고 나서야 다녀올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뭐 차량 운행을 많이 하기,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하고 거의 또 이 동네만 돌아다니니까 기름을 좀 안 넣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조금 이따 넣어야지. 또 주유소가 또 바로 가깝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 넣어야지 이러면서 일 년에 몇 번씩 그럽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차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기름이 없으면 차는 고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기름을 넣으면 다시 뭐 좋은 차가 되겠지만 기름이 떨어져 버리면 아무리 좋은 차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비싼 차 가지고 있어도 그거는 지금 당장은 고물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에게 참 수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 어떤 것보다도 필요한 것들이 바로 이런 기름입니다. 전기죠. 여러분 아무리 성능 좋은 가전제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 다 그거 소용없습니다. 무용지물이죠. 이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선풍기 이제 꺼내놓고 조금 있으면 또 에어컨 에, 틀어놔야 될 상황입니다. 아무리 좋은 에어컨, 좋은 선풍기 가지고 있어도 전기 안 들어오면 소용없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핸드폰 갖고 있어도 에, 이 전기 안 들어오면 충전하기, 충전할 수 없고 그러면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시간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좋은 형광등, 이 마이크 다 전기 안 들어오면 아무 소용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전기가 필요하듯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 영혼 속에서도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 많이 가지고 있어도 좋은 달란트, 좋은 능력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게 되는 것과 똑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 아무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여, 성령이 아니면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다 헛된 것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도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으로 행할 때만, 성령으로 살아갈 때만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령이 주시는 힘이 아니면 아무리 좋은 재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 거둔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생을 거둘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령은 사치품이 아닙니다. 성령은 장식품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가 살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아멘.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도 천국을 발견할 수 없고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령님이 없으면 우리는 시체와 같다는 것입니다. 자동차의 기름과 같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도 그렇게 기름처럼 역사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에게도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팔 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예수님 위에도 성령의 기름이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소망하고 간절히 사모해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에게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그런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따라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그럼 왜 우리에게 성령님이 필요할, 필요한 것일까요? 왜 성령님이야만 될까요? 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셔야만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겁니까? 왜, 왜 그러냐는 겁니다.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보혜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십육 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아멘.
아멘.
어떤, 어떤 분이라고요? 보혜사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보혜사입니다. 이 보혜사라는 말이 뭐냐면 위로자, 조언자, 조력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한다면 성령님은 변호사라는 겁니다. 우리를 돕는 변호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는, 부족한 것들을, 모르는 것들을 가르쳐주시고 알게 하시고 도우시는 그런 변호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정에서 변호사가 없으면 우리가 재판을 할 수 있을까요?
아멘.
글쎄요, 예, 법적인 지식이 워낙 상식이 뛰어나가지고 그냥 뭐 변호사 못지않게 법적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래도요, 여러분 좋은 예, 재판을 하려면 변호사 한 명이 아니고 변호사가 여러 명이 달라붙습니다. 그래야만 그 어, 법정에서 자료를 준비하고 대응책을 마련해서 예, 그 법을 예, 법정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뭐 법, 법은 형식이고 재판은 형식이고 명백히 드러났다. 증거가 뭐 확실하다. 물증이 너무 정확하다. 그러면 변호사 없어도 됩니다. 솔직히. 예. 그래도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그렇더라도 이 법적인 어떤 행, 이, 이 형식을 갖추지 못하면, 잘못하면 재판이 열리지도 못하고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이따금씩 검사들이 잘못해서 변호사들이 잘못해가지고 아예 재판도 못 열리는 그런 경향이 이따금씩 있습니다. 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변호사가 필요한 겁니다. 물증이 정확해도 정, 증거가 정확해도 변호사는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애매한 경우에는 여러분 사건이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 따라서? 변호사에 따라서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은 우리가 소송에서 이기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이런 변호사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변호사하고 비교, 비교 불가입니다.
아멘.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호사 없이도 재판을 할 수 있어요. 똑똑한 사람 할 수 있어요. 또 조언 받으면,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조언 받으면 변호사 없이도 재판을 할 수 있어요. 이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령님은 성령님 없이는 도저히 우리가 재판에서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물증이 우리에게 불리하거든요. 결정적으로 불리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진 걸, 우리가 죄인인 걸, 우리가 어떤 어떤 죄를 진 것은 사탄이 다 그걸 물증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증으로 보면 완전히 우리가 재판에서 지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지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재판에서 이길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해서 성령님이 이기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때문에 이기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님이 백 퍼센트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우리, 내가 빚졌다고 치죠. 십억을 빚졌어요. 부도 냈어요. 그럼 무슨 수로 아무리 변명을 한들 나도 뭐 그러려고 한 게 아니고 내 자산 다 투자해가지고 나도 우리 사원들 살리려고 주주들 이득을 손해 안 보게 하려고 내 거 있는 재산 다 팔아갖고 넣었거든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참작은 되겠지만 그래도 부도 낸 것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하죠?
내가 갚을 수 없으니까 누군가가 대신 갚아주면 되잖아요. 그 방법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그 죄를 대신 갚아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걸 내 것으로 만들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변호사하고 사실 비교 불가입니다. 그냥 변호사와 같은 존재다. 그런 역할을 한다. 그런 의미일 뿐이지 변호사 없이도 재판할 수 있지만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백보좌 심판에서 이길 확률이 영 점 영영입니다. 완전히 영이 영입니다. 끝없이 영일 뿐입니다. 가능성이 단, 예, 단 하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갓난아이가 엄마 없이 살 수 있나요? 살 수 없습니다. 낳아주는 엄마가 없다면 최소한 길러주는 엄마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분유라도 먹여줘야 어떻게 살 수 있는 거지, 갓난아이는 절대 혼자는 살 수 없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지가 탯줄 끊고 지가 어? 분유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먹을 수 있어요? 없는 겁니다. 갓난아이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엄마가 없이는, 돌봐주는 사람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갓난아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는 살 수 없어요. 그냥, 그냥 죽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역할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대체 불가입니다. 그 어떤 것도 성령님하고 바꿀 수가 없습니다. 대체 절대적으로 대체 불가인 것입니다.
아멘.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성령님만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그래서 우리를 새 생명으로 천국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그래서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사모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왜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까?
아멘.
그것은 진리, 진리를 알기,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를 돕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도 정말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돕는 가족들, 친척들 또는 친구들, 또 사랑하는 기타 여러 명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참 그런 도움들이 없으면 우리는 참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보통 혼자 살 수 없고 사람과 어울려만 살 수 있습니다. 절대 혼자는 불가능합니다. 먹을 것이 주어지고 뭐 잠잘 집이 주어지고 뭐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사람은 혼자는 외로워서 못 살아요. 혼자는 못 삽니다. 사람 싫다고 산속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그것도 사람들이 가득 있는데 그냥 혼자 들어가서 잠시 살 뿐이지 세상 아무도 없는데 자기 혼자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살 수 없는 겁니다. 절대 살 수 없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데, 또 성령님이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돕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어떻게 도우시냐면 진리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바른 길로 도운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를 돕기도 하지만 또 우리 주위에 우리를 돕는 사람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돕는 게 어떻게 돕는 줄 아냐면 자기들이 이득이 있으니까 돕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의와 공의, 옳은 것을 바라보고 돕는 게 아니고 자기 이득에 따라 돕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이득 되면 돕고 자기가 불리하면 쏙 빠져나가 버립니다. 자기가 불리하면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고 자기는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그러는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 조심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친구 사, 잘못 사귀면 큰일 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업 파트너 잘못 사귀었다가는 큰일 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심하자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 진리만 가르쳐 주십니다. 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 성령님은 거짓은 절대 행하지 않습니다. 악한 것은 가르쳐 주지도 않습니다. 추한 방법은 조언하지도 않습니다. 진리만 가르쳐 주시고 거룩한 것만 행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진리의 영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아멘.
우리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진리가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또 안다 할지라도 그 진리를 행한다는 것도 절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적당히 불법도 행하고 적당히 반칙도 하고 적당히 속이기도 하는 것, 그게 사람입니다. 아무리 양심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남들이 안 보면 적당히 그냥 반칙하고 적당히 그냥 넘어가는 것, 그런 게 너무 많습니다. 체면상 안 하려고 할 뿐 아무도 없으면 자기 혼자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그냥 자기 이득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그게, 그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절대 이런 반칙을 행하지 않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진리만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진리만 행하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아무도 안 보지, 보는 사람이 없어도, 아무리 누가 손가락질하는 사람 없어도 우리 성령님은 우리에게 진리만 행하도록 하십니다.
아멘.
생각도 그렇게 하시고 행동도 그렇게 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가 반칙을 행하지 않고 불법을 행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성령님이 한순간이라도 떠나시면 우리는 사탄에게 속습니다. 사탄에게 속습니다. 여러분 똑똑하다고 안 속는 줄 아십니까? 전문가들도요. 전문가들도 경찰들이나 은행원들도 이게 예, 속아가지고 너무 급하고 너무 당황하면요. 전화에 속아가지고 별걸 별거 다 입력시키고 송금해주고 이런데요. 우리 같은 사람만 속는 게 아니고 경찰도 속고요. 은행원들도 속아, 속는데요. 그게요, 전문가들도 속는다니까요. 몰라서 속는 게 아니고 알아도 속아요. 왠 줄 아십니까? 너무 당황하면요. 너무 당황하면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판단 능력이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사람이 똑똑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죽했으면 접신물에 사람이 빠져 죽는다는 말이 왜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접신물에 빠져 죽을 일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그 어렸을 때 물놀이 해보신 적 있나요? 뭐 깊은 예, 그 시냇가에 들어가서 저수지에 들어가서 물놀이 하면 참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요, 얕은 물가에서 이게 사실 허리밖에 안 되는 예, 그런 곳에서 그런 곳에서 우리가 물장난을 할 때 있습니다. 근데 짓궂은 친구들 만나면 어떻게 하죠? 예, 몇 명이 달라붙어갖고 머리를 그냥 물속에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막 발버둥 치다가 나중에 그 친구들이 손을 딱 놓고 뒤로 빠질 때가 있어요. 근데 나는 어떻게 하죠? 나 혼자 막 허우적거려요. 그냥 일어나면 되는 거거든요. 아무리 좀 물을 조금 먹었다 할지라도 그냥 일어나면 바로예요. 그냥 여기밖에 안 닿는 거니까. 근데요, 절대 못 일어나요. 바로 못 일어나요. 뭐 한 줄 아세요? 허우적거려요. 누가 잡고 있는 것도 아닌데 허우적거리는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벌써 또 물을 또 몇 모금 마시게 돼요. 그게 사람이라니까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알아도 못해요. 그리고 그 상황에는 아무 생각 없어요. 아무 생각 없어요. 그게 사람이 당황하면 그래요. 당황하면 그래요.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시면 우리에게 누가 찾아오냐면 사탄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돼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설사 안다 할지라도 할 수가 없어요. 왜? 사탄이 우리를 꽉 잡고 놓아주지 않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사로잡아 버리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예, 물속에 쳐 집어넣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허우적거릴 뿐, 물만 마실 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만 함께 하시는 게 아닙니다. 성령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니까 그나마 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만약 성령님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다, 다 철수해버린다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서 성령님이 다 떠나버리신다면 세상은 온통 지옥 천지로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그렇게 마음씨가 좋은 존재인 줄 아세요? 성령님이 계시니까 사탄이 그나마 저 정도로 끝나는 거예요. 성령님이 안 계시면 세상은 온통 다 지옥 천지로, 생지옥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나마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하니까, 그나마 양심을 붙잡고 계시니까 그나마 이 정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성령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주체할 수도 없고, 또 우리가 설사 진리를 알지도 못하겠지만 안다 할지라도 그 진리를 행할, 행하는 건 요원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일 등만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법을 해도 적당히 반칙을 해도 걸리지만 않으면 넘어가는 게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영적인 일에는 절대 그게 소용되지 않습니다. 아무도 안 봤어도 하나님은 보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냥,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걸리면 뭐, 뭐 어떻게 할 수 없고, 걸리지만 않으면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일 등이거든요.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에게 빨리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 뭐가 가장 중요한 겁니까? 정확히 가는 것입니다.
아멘.
거짓을 버리고 불법을 버리고 반칙을 버리고 악한 것을 버리고 좀 늦어도 좋으니까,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정확하게 거룩하게 오직 진리의 길로만 달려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성령님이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오셔서 세상 헛된 마음 태우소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되고, 이 헛된 마음, 세상을 살아가는 마음, 허황된 마음, 거짓된 마음을 완전히 태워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 우리가 오직 진리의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이 성령님, 성령님이 아니면 이 진리를 알 수도 없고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도 우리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을 우리가 사모해서 항상 진리 가운데 걸어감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왜 우리에게 성령님이 필요하십니까? 그것은 고아처럼 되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 우리에게 성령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고아가, 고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세상에는 고아, 고아가 된다 할지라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왜냐하면 법이 있, 있거든요. 고아라 할지라도 어떻든 국가 복지가 발달돼 있으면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무법천지의 세상에서는 고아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 무법천지에서 어떻게 고아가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부모가 있어도 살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고아가 살 수 있겠습니까? 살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세계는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성령님이냐 사탄이냐는 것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제삼지대도 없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성령님의 사람이 되는 거고, 성령님이 떠나시면 무조건 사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의 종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겐 성령님이 아니면 절대적으로 우리는 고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다른 존재가 우리를 도울 수 있는 존재가 세상에 없어요. 세상에는 나를 낳아준 부모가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나를 길러주는 부모가 있을 수 있겠죠. 친척이나 또 기타 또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돌봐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영적인 건 그런 게 없습니다. 영적인 것은 성령님이 아니면 곧바로 사탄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지대도 제삼지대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조건 성령님이 계셔야 됩니다.
아멘.
무조건 성령님이 계셔야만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현대인들은 야외 활동을 참 많이 합니다. 야외 나가도 자동차를 타고 가고 또 햇빛을 가리는 양산을 가지고 다닙니다. 햇볕, 햇빛이 쨍쨍 내리쬐면 살에, 살이 탄다는 거죠. 피부가 탄다는 거죠. 그리고 뭐 요즘 자외선, 그래서 어떻게든 햇빛을 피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무슨 일이 많이 벌어졌냐면 햇빛을 너무 안 쬐는 바람에 비타민 D가 부족해, 부족해졌답니다. 그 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치매 확률이 높아갑니다. 네. 이 비타민 D는 햇빛을 쬐는 것으로 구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답니다. 우리 몸의 비타민 D를 햇빛만 쬐면 구십 퍼센트를 다 채울 수 있대요. 하루에 이십 분만 채우면 된답니다. 근데 그걸 못해서, 그걸 못해서 햇빛을 안 쬐니까 젊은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뭐 나이 든 분들도 뭐 햇빛 안 쬐려고 하니까 뭐 요즘 뭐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 뭐 화장품 열심히 바르고 뭐 미모 가꾸느라고 외모 가꾸느라고 햇빛을 안 쬐려고 그래요. 햇빛을. 애들도 그래요. 애들도 요즘 뭐 공부하느라고 뭐 게임하느라고 밖에 나갈 일이 없어요. 그래서 햇빛을 안 쬐요. 근데 햇빛을 안 쬐면 비타민 D가 부족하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이 치매가 생기는 거죠. 뼈가 문제가 생깁니다. 골다공증, 골다공증도 이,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또 생긴답니다. 그리고 인지기능, 인지기능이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치매가 오는 거죠.
햇빛 쬐야 됩니다. 조금 김이 생기고 조금 살 타는 게 낫지. 이런 걸, 이런 걸 가리켜서, 예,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다 채우는 격입니다. 햇빛 조금 안 쬐려다가, 살 좀 안 타려다가, 김이 안 생기게 하려다가, 예, 우리가 뼈가 문제가 생기고 인지기능이 생겨, 문제가 생겨서 치매에 걸리게 되더라는 겁니다. 아니, 좀 살 좀 좀 타고 건강하게 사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멘.
예, 그게 차라리 낫습니다. 예, 하여튼 우리 어르신들, 예, 꼭 하루 이십 분 이상은, 예, 햇빛 쬐야 됩니다. 예, 뭐, 지금 화투 친다고 치매 안 걸리는 거 아닙니다. 예, 화투 갖고 다 안 돼요, 이거. 예, 화투 친다고, 예, 그 티가 생기는 거 아닙니다. 예, 햇빛 쬐야 됩니다. 햇빛 쬐야 됩니다. 요즘, 예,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예, 이게 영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영적으로 햇빛을 안 쬐고 있어요. 성령님을 안 쬐니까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영적인 이 비타민 D가 부족해졌어요. 그래서 기도도 안 하려고 해요. 힘든 것은 싫어해요. 왜 그렇죠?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한 것만 좋아해요. 교회 나오는 것도 편한 것만. 그래서 뭐 새벽이니 뭐 금요니 뭐 이런 것들은 막 아예 제껴놔버리는 거예요. 생각도 안 해요, 이제 막. 예. 그리고 새벽에 뭐가, 뭘 새벽같이 일어나고, 예. 뭘 저녁 늦게 기도하고 뭐. 예. 잠잘 자리도 부족하고 티비 볼 시간도 없는데 뭐. 그거 안 한다는 거예요. 특히 교회 봉사도 이제는요, 예, 그냥, 예, 얼굴 마담이나 할 수 있는 그런 봉사를 좋아하지, 예, 식당 가서 그냥, 예, 열심히 막 땀 흘려 하는 거, 예, 운전하면서 일하는 거, 그냥 교회가 열심히 청소하는 거, 이런 건 다 싫어한대요, 이제는. 예, 요즘은 싫어한대요, 그런 거. 왜 그렇습니까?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성령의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편하게 하려고 해요. 근데 그 편하게 하는 거, 그게 절대 우리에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게 편하게 하다 보니까 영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은혜는 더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는 우리, 우리가 심각한 영적 비타민 D의 부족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 됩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겐 반드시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아멘.
필수 요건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아니면 절대 우리는 도움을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진리를 알 수도 없고, 진리 가운데 행할 수도 없고, 무엇보다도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는 고아와 같습니다. 성령님이 떠나는 순간 사탄이 우리의 목을 낚아채서 지옥으로 끌고 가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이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만 기다리고 성령님만 의지해서 성령의 충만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겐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성령님 나에게 오시옵소서.
성령님 나에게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다 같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또 우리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나에겐